사십여 년간 여성 농민의 삶과 사회적 인식을 바꾸는 농민운동과 소농과 가족농의 권리를 찾는 국제적 농민연대 활동을 활발히 펼쳐 식량 주권을 실현하는 한국 농민의 위상을 세계에 떨친 이가 있다. 윤금순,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 경북연합 부회장이다. 경상북도 성주군에 있는 참살이 공동체. 아홉 명의 농민이 유기농 참외를 생산하여 공동으로 출하한다. 천구백구십 년 전국 최초로 유기농 참외 재배를 시작한 윤금순 회장이 삼십 년간 꾸준히 농사를 지어온 터전이기도 하다.
나는 정직하게 살고 싶어서 정말 농업을 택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땅은 정직하지만은 결코 이 사회가 농업에 대해서 정직하게 대우하지 않고 사회에서의 어떤 의미라든가 그런 걸 이제 알면서 농민 운동을 하게 됐죠.
농민이자 농민운동가인 윤금순. 그의 활동은 천구백팔십사 년 충북 충주시로 귀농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당시 농촌의 상황도 열악했지만 농사와 집안일, 육아의 삼중고에 시달리는 농촌 여성의 처지는 더욱 어려웠다. 이들이 특히 힘들어했던 보육 문제에 주목한 윤금순 회장은 직접 보육시설을 설립해 운영하고 이를 시작으로 여성 농민의 삶을 개선하는 활동을 계속 펼쳐나갔다.
여성민의 생협의 유기농 참외 생산자로서 윤금순 선생님을 처음 배웠습니다. 생산자들과의 긴밀한 관계가 생협은 굉장히 중요한데, 생산자가 누구라는 이름을 다 이렇게 쓰게 되어 있는데 여성이 생산하는 걸 저희가 뻔히 다 아는데도 그 남편의 이름으로만 생산이 되어서 오는 거예요. 실제로 두 분이 같이 생산한다면 공동의 이름이 들어간다든가.
여성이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농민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던 시절, 자신의 이름으로 된 통장조차 없는 여성이 많았다. 윤금순 회장은 여성 농민 명의로 된 통장 갖기 운동을 전개하고 여성이 독자 조합원이 될 수 있도록 농협 복수 조합원제를 확립하는 데 앞장서는 한편 여성 농민의 권익과 모성 보호를 위해 여성 농어업인 육성법 제정 활동을 활발히 펼쳤다. 이천구 년 전국 여성연대 상임 공동대표를 맡아 여성들이 중심이 된 먹거리 대안 생산과 소비 모델을 접목한 우리 텃밭 사업을 주도했다. 이러한 우리 텃밭 사업은 현재 언니네 텃밭으로 발전하여 도농연대의 모범적 모델로 인정받고 있다.
또한 여성 농민을 농업의 주체로서 새롭게 부각시켰다는 데 사회적, 경제적 의미를 지닌다.
우리 언니네 텃밭은 철저하게 여성 농민 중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거는 농업 생산에 있어서 내가 남편의 어쨌든 뒤에 있는 그림자가 아니라 내가 중심에 있다라는 것을 많이 이제 인식하시고 엄청 당당해지시고, 예, 자부심도 많으시고.
국제적인 농민연대 활동에도 힘썼다. 더블유티오 체제에 대항하여 소농과 가족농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전 세계 백팔십여 개 조직이 결성한 비아 캄페시나에서 우리나라 여성 농민 최초로 조정위원으로 활동하면서 토종 종자운동 등 식량주권을 지키는 한국 여성 농민의 모범적 활동을 세계에 알려 우리 농민의 위상을 높이는 데 이바지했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식량의 칠십 퍼센트는 소농이 생산한다 그래요. 또 소농은 적은 에너지로서 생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회장님이 계시기 전에는 국제적인 이슈라든지 소농들의 연대 움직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마 한국에 거의 알려진 바가 없었을 거예요. 여성 농민의 역할, 또 여성 농민의 가치들을 굉장히 좀 전 세계적으로 알려내는 데 큰 역할을 하신 것 같아요.
농민운동가로 활발히 활동하는 가운데도 윤금순 회장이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 바로 농사다. 성주에서 처음으로 유기농 참외를 생산하였고 뜻이 맞는 농민들과 참살이 공동체를 만들고 이천사 년부터 유기농 참외 생산 계획에서 자재 구매, 선별과 정산을 함께하여 전국 십여 개 생협으로 유통한다.
어, 윤금순 씨가 성주에서 가장 먼저 이 호르몬제 수정을 안 하고 그 벌로 천연 자연 수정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참외 농사 호르몬제나 약도 좀 덜, 덜 쳐도 되고 이양하는가 치지 말자 이렇게 시작을 이제 된 거고요.
윤금순 회장은 사십 년간 바닥에서 흙을 일구고 터를 잡는 일을 계속해왔다. 그 과정에서 생겼다가 깨지고 다시 일으켜 세워놓으면 사라지고 하는 일도 많았지만 그 속에서 싹을 틔우고 성장하며 결실을 맺기도 했다.
농사를 어떻게든 포기하지 않고 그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것을 뒷받침해 준 게 바로 이제 연대라는 거였다고 생각해요. 예, 유기라는 것 자체가 유기적으로 얽혀 있다라는 의미, 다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사회가 갖는 유기적인 연결고리를 갖도록 인류 생태계를 그렇게 만들어야지만 사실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의 그, 그 근본에 농업이 있고, 예, 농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잡한 세상, 다양한 사람들이 더 좋은 세상을 위해 연대한다. 그 중심에 여성 농민이 있다.